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리를 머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단, 마게도냐로 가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기 보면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에베소에서 삼 년간이나 심혈을 기울여 복음사역을 했지요. 이제 에베소를 떠나서 다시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수리아 안디옥이 자기를 파송한 곳이죠. 선교사로 파송한 곳인데 이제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가는데 곧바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자기가 선교하면서 개척했던 교회들을 돌아보면서 돌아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기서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라고 하는 이런 표현이 교회를 돌아본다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지요. 자, 본문은 육 절밖에 안 되는 짧은 그런 구절이지만요. 어, 시간적으로 말하면 일 년이 되는, 일 년간이 되는 에, 그런 시간을 의미합니다. 육 절밖에 되지 않지만 에, 교회를 하나하나 다 돌아보기 때문에 일 년간이나 되는 이제 그런 긴 시간을 교회를 돌아보는 데 쓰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이 기간 동안에 주로 어떤 일을 했는지 함께 살펴봄으로써 이제 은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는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는 일을 심혈을 기울여 한 것이죠. 자, 바울이 교회를 돌아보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는 일이라는 겁니다. 당시 복음이 자꾸만 변질되는 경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교회를 변질시키는 사상이 그때 당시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영지주의 사상이었고요. 또 하나는 율법주의 사상이었습니다. 이 영지주의라는 게 뭐냐면 영은 거룩하고 물질 세계는 더럽다라고 생각하는 사상입니다. 영지주의에서 선은 무엇이냐, 구원은 무엇이냐 하면요, 영적인 지식을 아는 것이고요. 이 영적인 지식을 알면 알수록 더 높은 계급에 올라가는 것이 바로 이 영지주의 사상입니다. 영적인 지식만 알면 되므로 깨닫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현실의 삶은 더러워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사상이 그때 굉장히 만연되고 있는 사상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럼 복음과는, 복음이라고 하는 것과 이 영지주의는 어떻게 차이가 나는 것일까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영과 또 물질 세계는 분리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한 몸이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영의 세계도 창조하셨고 물질 세계도 창조하셨기 때문에 둘 다 거룩하게 창조하신 것이고, 또 사람의 죄를 지었을 때 영적인 세계와 또 물질 세계가 함께 더러워졌다라고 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영적인 세계와 물질 세계, 현실 세계가 모두 거룩해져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인 것도 거룩함을 추구하고 물질 세계도 거룩함을 추구하는 이 한 몸 되게 나가는 것이 이제 이게 복음이 되겠지요. 또 두 번째 율법주의 사상이 있는데, 율법주의라는 게 뭐냐면 구원에 있어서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인 것이 복음 아닙니까? 근데 율법주의는 믿음 외에 행위가, 인간의 행위가 꼭 들어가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가르침이죠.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이제 이런 사상이 강했는데, 그들이 강조하는 게 뭐냐면 할례입니다. 예수를 믿긴 믿어도 할례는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아주 강력한 생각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가르침에 미혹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할례가 없어야 됩니다. 믿음 하나만으로 예수님이 완벽하게 이루어 놓으신 그 죄사함의 은총이죠. 그것을 믿음으로만 받아들여야 이것이 복음이 됩니다. 할례가 아무리 중요해도 할례의 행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것은 그 율법 하나만 지키는 게 아니라 율법 전체를 지켜야 되는 이제 그런 책임이 아직 남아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온전한 복음이 아니라 또 온전한 구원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이 순수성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 순수성이 무너지면 교회 자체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이 점을 아주 심각하게 생각했고 아주 더 심각하게 염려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복음에 대해서 얼마나 순수합니까? 복음의 순수성을 잘 지키고 있는지 돌아보신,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는 일을 했고요. 두 번째, 예루살렘 교회에 구제 헌금을 전달하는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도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이렇게 기록하지요. 여기 보면 바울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 이름이 나오는데 모두 일곱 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바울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까? 이 사람들은 각 교회 대표자들입니다. 지역별로 두 명씩 뽑은 것이죠. 자, 이 대표들이 왜 필요하냐면요. 각 교회에서 구제헌금을 걷었습니다. 그 구제헌금을 걷어서 지금 가난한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려고 하는데, 이게 돈이다 보니까요. 누가 봐도 정확하게 또 정직하게 전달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각 교회 대표자 두 사람을 뽑아서 증인을 세우는 겁니다. 믿을 만한 사람 두 사람과 함께 예루살렘 교회까지 가서 정확하게 구제헌금을 전달하는 이제 그런 일 때문에 동행하는 것이죠. 또 그거 말고 같이 선교도 같이 하는 것이 포함되겠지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구제헌금을 전한다, 이것은 단지 돈만 전하는 게 아니라 아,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겁니다. 아, 그러므로 여기 있는 이름들은 사랑의 전달자의 이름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은 복음의 순수성도 지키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달하, 전달하는 일, 그 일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정말 중요한 주님의 새로운 계명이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렇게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구제헌금은요, 우리 사랑이 진실됨을 확증하는 이제 그런 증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팔 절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서로가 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래도 이 구제헌금을 모아서 더 어려운 곳에 전하는 것이 사랑의 진실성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구제헌금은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스스로 가난하게 되시는 그 사랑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증표가 된다라는 이제 귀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있는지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 바울은 이 기간 동안에 로마서를 기록하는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자, 어디에 석 달을 있었, 있었다고 하느냐 하면요. 이 절 말씀에 보면 헬라라고 나옵니다. 헬라는 구체적으로 고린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고린도 전서를 보면 고리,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기가 어려웠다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다행히 바울이 고린도에 가기 전에 자체적으로 문제가 해결되죠. 그래서 바울이 편안한 마음으로 고린도에 가서 석 달을 머물렀다라는 이제 그런 배경이 됩니다. 자, 이때 바울은 로마서를 기록했는데요. 어, 바울은 항상 구제헌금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 방문한 이후에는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평생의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로마로 가는데 이미 로마에는 교회가 있었다는 겁니다. 로마 교회는 누가 만들었을까요? 어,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이미 들어가서 거기에 성도들이 모이고 있었다라고 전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로마서에, 로마서를 기록한 것이죠. 이 로마서는요, 복음의 진수 중에 진수라고 할 만큼 순수한 복음서입니다. 우리의 믿음, 죄, 구원에 관해서 로마서만큼 잘 알려주고 있는 그런 서신서는 없습니다.
저 자신도요, 신앙의 문제가 있을 때마다 이 로마서를 읽고 또 읽고 수십 번 읽었던 것 같습니다. 이 로마서에 우리 신앙의 해답이 많이 들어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때 로마서를 기록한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로마 성도들에게도 중요하지만 오늘날 로마서를 읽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중요한 그런 서신서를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바울이 이제 돌아가는 길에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복음의 순수성을 어떻게 해서든지 지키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보이고요. 또 사랑의 진실됨을 가지고 전, 전달하려고 하는 이런 바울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에 대해서 또 사랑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시는 귀한 계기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복음으로 살고 복음으로 생명과 구원을 누립니다. 우리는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먹고 삽니다. 우리는 복음에 대해 순수하고 사랑에 충만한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